자, 누굽니까? 자, 누굽니까? 누굽니까?
태연!
태연!
itzy 달라 달라.
정답! 자, 도와주세요, 도와줘요. 도와줘요, 오셔도 돼요, 오셔도 돼요. 오셔도 돼요, 오셔도 돼요. 헤이!
아, 이게 도와주면 좋지.
가자, let's go! Hey!
달라, 달라, 예.
한 번 더!
아, 이게 가운데서 따로 치면 되는데, 이것도. 가운데서 따로 치면 꿀인데.
마음대로 한다.
오! 오, 오, 숨이 많이 찬가 봐.
아이, 준비했잖아, 거봐. 거봐, 다 준비한다니까. 에이.
오, 오, 숨이 많이 찬가 봐. 오, 숨이 많이 찬가 봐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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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어머,
야, 마라톤 했어. 마라토너야, 마라토너.
정답! 예, 성공입니다.
요새 발라드.
아, 역시 베테랑.
그냥 할 거야? 남이 했던 거 안 돼.
음료 뭐 드릴까요?
안 돼.
우유? 야.
계속 찍고 있더라니.
뭔데? 뭔데? 아, 그만, 뭔데?
아, 내 또. 아, 괴롭히지 마. 괴롭히지 마. 아, 선생님, 괴롭혀. 아.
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 자, 들어가시고.
동엽이 형. 아이, 동엽이 형. 아이. 동엽이 형.
야, 동엽이 게임이네.
뭐야, 은퇴하신 거예요? 오케이. 자, 다음 문제.